여기서 깜짝이야, 제이야. 됐었죠? 네, 하고 따라오세요 하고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.
어쨌든 환영해요. Welcome to Zombie World.
저희 배우들 동물들 자리 그 이름 태그를
이게도
안녕하세요. 일찍 오셨네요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첫 출근하게 된 이완이라고 합니다.
많이 기다렸습니다. 드디어 우리 완씨.
네, 제가 핸드폰 연결했습니다.
형은 해도 되는 좀만 더. 왜? 이거를 보고 해도 되잖아. 응. 좋지. 준비한 거잖아. 천재다. 나는 듣다가 그거지. 형은 내 생각을 적은 거야.
아, 보면서 말해야겠다.
형은 보고 해도 돼.
감독님 컷하실 것 같은데.
회식 갈까요?
알아요. 되게 시크하게.
이게 회사 동료 대하듯 하는 거예요. 선 넘은 거 아니고 퉁쳐본 것도 아니고. 진짜. 언제 먹냐 붙여먹어. 그래서 계산할게요.
오케이. 잘했어요.
왜 안 붙였어? 나 의도적으로 안 돼.
저기 요가. 이번에 안 퍼먹고 그냥 갈게요.
네.
네, 다시 가보겠습니다. 카메라.
1월 좀 다시 해요, A마.
너 언제 먹어도 붙여줘.
네, 오케이요.
정확하게
괜찮아, 괜찮아.
야, 원아! 야, 이완! 야, 정신 좀 차려봐. 야, 너 안 되겠다. 야, 엎혀. 빨리.
네, 컷이요. 네, 컷이요.
너 내가 위험하게
그렇게밖에 못합니다. 사슴처럼? 기린처럼? 그 완이가 바로 손을
아우.
많이 다리 내리고 지금. 자, 요거를 좀 스무스하게.
주정뱅이 아니야 이거?
야, 이완! 괜찮아? 야, 정신 좀 차려봐. 아, 빨리 엎혀.
완 살짝 눈 좀 크게 뜨고, 자, 엎혀, 액션.
야, 빨리 엎혀. 아이, 아파라. 날씨가 많이 덥네요. 저는 안 되고 저는 더워요. 꿀맛이네요. 저는 제가 싸웠거든요. 제가 식단을 하고 있어서 계란과, 아니 좀 모양이 이상한데 닭가슴살 볶음을 싸왔습니다.
저도 집에서 직접 싸왔거든요. 한 요리 하죠.
이 손으로 당길 거면 여기를 당기는 게 훨씬 나아.
짐벌로 하면은 끊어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이 쪼개서 가야 돼.
근데 그거는 형이 앞에 보니까 아니 당겨봐, 당겨. 앞에 가.
이거는 마스터를 쉽지가 않아.
네. 근데
내가 안 길게.
가는 게 맞을 것 같아.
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면 완 짐벌로
내 나랑 형은 한 번 더 해. 나 싫어, 두 번 할 거야.
내놔!
싫어.
그럼 여기서만 뒤집는 걸로?
왜 웃으세요? 아니 진짜 나 잡아가라도 괜찮아.
나오는 거 좋았고.
내가? 내가?
형,
이렇게 잡아주는 거 어때? 편해?
짐벌로.
이게 형이 나 손목 잡아줘.
쳤다가 내놔. 싫어. 아, 내놔.
싫어.
아, 제발! 나도 그만 가.
너 도망가냐?
네, 컷이요.
<laughs> 잠시만요. 감정 좀 누르고요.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. 나쁜 놈! <laughs> 사실 이거는 제가 의도했던 싸움입니다. 제가 카메라를 준비해서 가방에 넣어왔고 오늘 완에게 이거를 계기로 도발을 할 생각으로 이 사건으로 인해서 둘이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잘 지켜봐 주시고요. <laughs>